<clears throat> 자, 기하를 봅시다. 기하는 크게 2차 곡선. 2차 곡선에는 포물선, 그 다음 타원, 쌍곡선. 2차 곡선 배운 거 하나 있지? 어떤 거?
2차.
어?
아, <laughs>
맞습니다. 2차 함수 맞아. 2차 함수가 포물선하고 같은 말이야.
어. 에?
포물선을 2차 함수처럼 만들 수 있어. 여기 된 거 있잖아. 2차 곡선. 그건 전부 다 포물선이야.
네.
그 다음 또 뭐 있지? 원방이 있지.
아,
X 2차, Y 2차. 지금 우리가 2차 곡선이다라고 하는 거는 X가 2차가 되든지 아니면 Y가 2차가 되든지 아니면 뭐 여기 이거 둘 다 있고 그 다음 X항도 있을 수 있고 Y항도 있을 수 있고 XY항도 있을 수 있고 상수항도 있을 수 있단 말이야. 는영꼴로 이런 꼴로만 이런 것들로 만들어진. 근데 이렇게 만들었을 때 얘가 없을 수도 있고 얘가 없을 수도 있고 앞에 부호가 음수가 될 수도 있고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거단 말이야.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포물선이 되기도 하고 원이 되기도 하고 타원이 되기도 하고 쌍곡선이 되기도 하고 이런 종류로 만들어지겠다.
네.
이렇게 표현하는 우리는 포물선, 타원, 쌍곡선 그걸 제일 먼저 배울 거고 그 다음에는 요거 2차 곡선하고 직선 이건 뭐겠어? 접선의 방정식 한번 구해봐. 이런 것들 그런 내용이야. 다 접방이야. 됐나? <clears throat> 그거 먼저 배울 거고 그 다음 그거까지 같이 얘기해야겠다. 우리가 미적분에서 그거 배웠잖아. 음함수 미분하는 거. X도 2차 있고 Y도 2차 있고 뭐 만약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만약 뭐 XY항도 있을 수 있지. 이런 게 있었는데 미분할 때 어떻게 구해? <gasps> 씨발.
그리고
왜 다 깨졌지?
어,
어? 어? 안 나오는데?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런 거 미분할 때 만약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한다 그러면 x는 2x 될 거고 얘는 2y인데 y를 미분했으니까 dy over dx 이거 적잖아, 맞지?
C와, 네.
뭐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면 요거 미분하는 거 이제 미분했을 때 x도 남아있고 y도 남아있는 상태, 그런 걸 우리는 음함수 미분법이라고 얘기를 해. 됐나? 그거까지 구하면 되겠다. 이런 것들을 배우고 그 다음 바로 벡터로 넘어가요.
네. 벡터는 뭐죠?
응?
벡터는 뭐예요?
베지터블.
그만.
벡터. 이겁니다. 영어지?
네.
자. <laughs> <laughs> 자, 뭐, 벡터가 뭐냐 물어보길래 영어라고 얘기해줬지.
저는 뭐가 되는 거죠 도대체?
자, 순 한국말 아닙니다. 한국어 아니야.
오,
자, 어떤 거냐면 <laughs> 방향과 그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걸 우리는 벡터라고 얘기를 해. 어느 방향으로 얼마만큼의 힘으로 가고 있느냐, 이런 것들. 그러면 이 벡터가 방향 말고 이 순수한 크기, 이 길이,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스칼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벡터와 스칼라라고 구분을 해.
어,
지금 여기서는 그냥 벡터가 나왔으니까 벡터, 그 다음에 벡터의 크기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그게 사실은 따지고 보면 스칼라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좌표를 따진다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뭐 만약에 이 중에서 3,2로 다가가는 이런 벡터. 그럼 여기서 이렇게 시작점 여기고 종점 여기야. 이렇게 가는 벡터랑 평행이동 이렇게 간 거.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 벡터랑 같은 얘기야. 방향 같지.
네.
그 다음에 뭐?
이동, 거리,
크기도 같지. 그 방향과 크기가 같은 것을 우리는 같은 벡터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요거 평행이동 시켜보고 뭐 샬라샬라샬라 벡터끼리 더해도 보고 샬라샬라샬라 실수배도 해보고 샬라샬라 하겠다. 벡터끼리의 또 어떤 상관관계들 이제 뭐 그때는 새로운 개념이 나와. 내적이라는 개념. 그다음 원래는 외적이라는 것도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교육 과정에서 빠졌어. 개꿀이지. 외적이 귀찮은데. <clears throat>
동, 네,
그래서 샬라샬라샬라 이런 것들 배우고
동사 반수,
그 다음 딱 보면 뭐야? 공간.
오,
그 정상.
공간에서
정살,
아, 정상수 친구. 아, 그쵸. 너무 갔네. 자, <laughs>
방금 말씀하신 분이 누구신지 아시나요?
책,
자, 정방향에서 뭘 했다? 그림자형.
음,
정방향에서 그림자를 이제 세웠다면, 만약 이런 벡터가 있었는데 이 빛이 위에서 있어.
네,
딱 내렸을 때 그림자는 이렇게 생기겠지, 맞지? 만약 이런 직선이 있었는데 X축이 여기 있었단 말이야. 위에서 이렇게 빛이 내려온다 그러면 이 벡터는 마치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벡터로 보인단 말이야. 위에서 봤을 때는.
네,
이게 정사영이야. 그림자.
어,
그러면 이게 그냥 선일 수도 있고
그림,
도형, 이제 평면 도형일 수도 있겠지, 맞지? 그러면 그림자가 이렇게 생길 거야. 그럼 이거 이루는 각을 안다면, 이거 두 개가 이루는 각이 주어졌을 때 이 그림자 넓이를 구할 수 있어. 얘를 안다면. 반대로 그림자 넓이를 알았을 때 얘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물론 이게 입체 도형일 수도 있어. 그림자는 어떻게 생길 건지 거기에 따라서 구해주면 되는데 이건 전부 다 코사인 세타만 곱해주면 돼요.
어,
얘는 X, Y축밖에 안 나오죠.
어, 맞네.
뭐야 이거? 이거 무슨 글자? 이거 뭐더라? 이거 뭐더라?
공간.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Z축까지.
개똑똑해.
아, <laughs>
자, <laughs> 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근데 공간에 대한 벡터는 교육과정에서 빠졌단 말이지.
오,
가장 최근 교육과정에서.
오, 오,
이런 관계들을 배우더라.
오,
그래서 그 다음 딱 넘어가는 거 봤더니 공간 좌표 이런 거 있잖아. 이제 뭐 나와? 원방정식이 있었는데 우리는 아까 네가 얘기했던 뭐 공간 그랬더니 뭐 Z축이 있네. 그래서 X축, Y축, Z축 우리는 보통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X, Y, Z.
X축, Y축, Z축 공간에 표현하자. 선생님 이거는 45도인데 이건 90도에 뒤진다. 왜 뒤져버려?
개 좋아하네.
<laughs> 어때? 이렇게 표현을 하겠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원방정식에서 원방정식 이런 거 있잖아. x-a의 제곱, y-b의 제곱, r제곱 이거 원방정식이잖아. 그럼 Z축이 하나 더 생기니까 뭐 요 사이에 뭐 플러스 z-c의 제곱 붙이면 끝. 이게 뭐다? 구의 방정식 되겠습니다.
어,
9.
맞네. 공방이네.
이런 거야. 근데 사실 이거는 복잡한 것처럼 보이는데 정말 쉬운 거야. 내분점 외분점 나와요. 우리 배웠잖아. 해주면 돼요. 어디에서? 공간에서. <laughs> 해주면 돼요. 똑같이. X좌표끼리 따로, Y좌표끼리 따로, 옆이 따로.
제대도 따로. <laughs>
끝났네. 우리가 만약에 뭐 A, B, C가 있고 뭐 애매하다 이건. <laughs> 자, 만약에 x1, y1, g1 이런 공간 좌표 x2, y2, g2.
E,
원래 만약에 이거 g좌표 없었으면 뭐해? 만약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m 플러스 합분에 곱한 거지. mx2 플러스 nx1 이게 x좌표였단 말이야. y좌표 똑같았잖아. m 플러스 n분의 my2 플러스 ny1. G 똑같이 적어주면 끝났네.
오,
그냥 이런 게 끝이야. 근데 이런 거 딱 배우고 났더니 문제가 생겼어. 그 다음 뭐가 나와? 그 다음 뭐가 나와? 문제가 나와요. 이 기하 끝이란 소리야.
어?
자, 다음 시간까지 여기까지 풀으면 돼. <laughs> 자, 왜?
오,
아주 간단하지?
오.
진짜 아까 좀 이상한 걸 봤는데
이제 수능 기하 100점 맞는 건가?
그 삼수의 정리라고.
어?
삼수가 아니고 삼수선?
아, 삼수선.
씨발, 이건 뭐야?
좋아, 이제 기하 100점 맞을 종례만 만든다.
맞나?
기 100점.
따라란. 자, 이제 포물선이라는 걸 배우는데, 이 포물선 아까 내가 뭐하고 같다 그랬지?
올, 참.
2차 함수하고 같은 내용이야. 그래서 자, 원래 정의가 중요해. 이거 뭐 어떤 거냐면 어떤 한 점과 한 직선이 있는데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 그런 집합, 그걸 우리는 포물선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 와, 근데 오늘 너무 진지해 보인다. 잠깐만. 표정 릴렉스.
아니, PFB가 어떻게 같은지 좀 모르.
자, 어떻게 같냐면 그냥 같은 거예요. 그냥 같다면, 자, 어떤 직선이 있어요. 여기 한 점이 있어. 자, 같은 점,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들을 따질 거야. 그러면 여기 수선의 발 딱 내렸을 때 요 중간에 같은 거리 맞지?
네.
맞나? 조금 달라 보이는데 이렇게 가지 말고. 또 어떤 거?
아,
어떤 점에서 요렇게 요렇게 길이 같은 거. 뭐 요런 거. 그 다음에 여기 어떤 점이 있어가지고 여기 수선의 발, 직선에는 수선의 발 내려야겠지? 그 다음에 이거 길이 같게끔. 이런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거야. 그랬더니 이런 흔적을 나타내더라. 그게 포물선이야. 자, 그러면 한 점, 만약에 우리 이거 뭐라고 할까? 그래프를 미리 살짝 한번 볼까? 그러면 이렇게 있는 거 보자. 그냥 여기 완전 원점이라 보자. 원점이고 어떤 점 P 이런 걸 우리는 P래 F F를 앞으로 우리는 초점이라고 불러. 어떤 한 점과 직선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만약 이게 P, 0이었다. 그러면 반대쪽에는 여기 뭐가 될까? 마이너스 P가 되겠지. 좌표가, X좌표가.
네.
이런 직선, 이런 걸 우리는 준선이라고 불러. 준선과 초점. 명칭이야, 요거는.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어떤 점이 있는데 뭐하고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야겠지. 어떤 점. 오케이? 그럼 여기 좌표를 x, y라고 둔다 그러면 이 두 점, 아니 두 이제 길이, 두 점의 거리, 그 다음에 여기랑 요거 거리 같아야 된다 그랬지.
네.
여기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p라는 직선이잖아.
네.
요거 두 점 사이 거리 어떻게 구해? x-p의 제곱 y 제곱의 루트 맞나?
네.
그게 뭐하고 같다? 이거 x좌표 이거 x좌표 차이잖아. 얘 빼기 얘잖아. 그럼 뭐가 돼? x
음,
플러스 p 이렇게 되겠나?
네.
여기까지 오케이? 요거 길이 양변 제곱해줄까?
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px 플러스 p제곱 플러스 y제곱은 제곱하니까
X제곱 플러스 P 플러스 네.
2px 플러스 p제곱이지. x제곱 똑같은 거 없어지네?
P죠.
요 p제곱 없어지네?
네.
요거 넘겼더니 어떻게 돼?
Y제곱은 Y 플러스
y제곱은 4px 이렇게 되겠네.
네.
됐나? 얘가 요런 포물선을 가지는 포물선의 방정식이더라. 이렇게 된 거야. 자, 이거 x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쪽이 아니라 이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이거 뭐야? 이거 y고 이게 x지. 이걸 중심으로 p가 여기 있고 준선이 여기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그래프는 요걸 중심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거리가 같은 이런 것들이니까. 맞나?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x제곱은 4py 이렇게 만들어지겠단 말이야. xy가 바뀌었지 지금.
음, 네.
됐나? 이거 y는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
4, 4,
4P분의 X제곱.
4p분 x제곱이지. 뭐야 이거? 2차 함수잖아.
5, 5,
2차 함수잖아. 만약에 p가 음수면 위로 볼록하게 이렇게 될 거야. 준선이 위에 있을 거고. 지금 여기서 뭐야? y제곱이니까 옆으로 이렇게 된 거야. 오케이? 약간 역함수 느낌 나나?
5.
y는 x에 대해 대칭해버리면 뒤집어서 이렇게 되겠지? 이런 모양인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가 임의로 이렇게 잡았지만 지금 p가 양수면 이쪽으로 그려질 거고 p가 음수면 반대로 이렇게 지나가겠지. 그래서 그래프 종류는 어떻게 만들어지냐. 이걸 다음 시간에 무조건 외워 오셔야 됩니다.
어, 어, 어.
이제 얼마 동안
좁다.
넓혀드릴까요?
확대
기다려봐. 지금 여기서부터 이거 보는 애들 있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4 용지에 적을 수 있으면 돼요.
아, 에.
한 세 번, 네 번만 보고는 외우지 않을까?
사실 별건 없어요.
되게 별거 같아 보이는데요, 쌤.
지금
되게 별거 많네요.
요거 같이 봐야 되는데. 아까 만약에 우리가 x의 제곱이 있으면 뭐가 되겠어? 2차 함수잖아. 그래서 x제곱은 4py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는 2차 함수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p가 음수면 위로 볼록, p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이렇게 만들어지겠다는 소리야. 됐나? 근데 반대 요거하고 다르게 뭐? y제곱은 4px다. 그럼 p가 양수면 이쪽으로, p가 음수면 반대로.
네.
됐나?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요. 어디가 준선인지 어디가 초점인지 이런 거 잡으면 돼. 그래서 준선과 초점만 안다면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다. 요거 외워오시고 문제는 적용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는 나중에 이거는 평행이동이야. 그럼 여기에 대해서 원래 앞에서 배웠던 요 두 종류에다가 X축을 얼마만큼, Y축을 얼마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초점, 준선 다 그냥 똑같이 이동만 하면 돼요. 그래서 그거는 문제 풀면서 적용을 하는 게 좀 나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전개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런 것들은 평행이동 하더라도 Y 2차 있을 거고, 맞지? Y 1차 항 생길 수 있겠지? 그 다음 X 1차 상수항 이런 꼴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되든지 요거는 완전 제곱 고치기만 하면 되니까 역시 문제 풀면서 할 수 있습니다.
네.
뚜릉
둘, 난 너무.
뚜르르릉까지. <laughs> 자, 여기까지. 자, 이게 얼마나 간단한 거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점 X축, Y축 좌표 딱 그려놓고 2분의 1,0이래. 2분의 1,0. 여기 2분의 1. 됐나?
네.
요 점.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하고 거리 같이.
네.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되게끔 준선이 이렇게 샥 지나가더라. 됐나?
네.
그러면 점이 있고 준선이 있어. 그러면 포물선 어디로 생기겠어? 또 요지를 하면 뒤진다.
예.
여기 만나면 안 되겠지?
예.
이쪽으로 이렇게 생기겠지? 맞나?
네.
그러면 여기서 아까 P가 뭐였지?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되니까 Y제곱은으로 되는 건 오케이?
4, 1,
4P.
4px인데 여기서 말하는 P가 아까 뭐였어? 이 점 좌표였잖아. 2분의 1이라고. P가 얼마라고?
2분의
이거 2분의 1이라고.
0.
곱셈할 줄 아나?
음, 2분의 4요.
곱하니까 얼마 돼? 파이? 와, 죽여볼라. 내가 아는 그 파리? <laughs> 얼마?
2요.
여기까지?
에? 아니 이게
그렇지. 이렇게. 그쵸? 개 쉽잖아. 얘 볼까? 0, 마이너스 4. Y는 4, 높이 4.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P가 얼마일까요? 이렇게 되니까 x제곱은 4py 이렇게 될 건데 p가 얼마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4. P에 마이너스 4 넣어. 4 빼기 4니까 0이지? <laughs> 아이고. 자, <laughs> 마이너스 16y. 끝. 왜 곱하는지 모르지? <laughs> 잠깐만, 뭔데?
네.
이해됐나?
네. 아, 저걸 모르.
어. <laughs> 니 또, 0 맞는데? 이제 이제. <laughs> 자.
난 이미지가 도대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응?
나라.
보통 나는 이미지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laughs> 자.
기억을 안 하신다는 건가?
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잘 쳐봐. 씨, 니, 씨. <laughs>
참으로 예의가 바른 학생이에요.
신고해요.
아, 신고하라고?
신고해요.
아, 신고해요. 그러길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자, 초점.
대답 안 해줘.
자, 요거 한번 봅시다.
요거 보고요.
3,4야.
네.
여기가 초점이고 준선이 x는 마이너스 2야. 됐나?
네.
자, 그러면 만약에 지금 여기서 초점하고 준선까지 딱 연결했을 때 이 중점이 뭐였어?
2.5.
꼭지점이었잖아. 그리고 이걸 중심으로 이렇게 그려졌지. 맞나?
네.
네.
이렇게 되면 x제곱이야? y제곱이야?
와이죠.
당연하지. X가 제곱이 있는 게 2차 함수잖아. 맞지? 아래 위로. Y제곱은 4px라고 보자고. 일단. 그 다음에 요 중점 좌표는 뭐야? 요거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되지.
네. 2.5.
어?
2분의 1.
그렇지. 분수 깔끔하게 이렇게 얘기해야지. 2분의 1.
응.
그러면 여기서부터 초점까지 얼마?
2분의 5.
그래.
양의 방향으로 왔잖아.
네.
P는 그러면 2분의 5.
5,
곱해볼까?
10, X,
그럼 y제곱은 10x란 말이야. 언제? 여기가 원점이었다면.
네.
근데 이 좌표가 뭐가 돼? 2분의 1,
4요.
4잖아. 꼭지점이 여기로 이동했던 거야. 원래는 그게 원점이었는데. 그럼 x축으로 이만큼, 2분의 1만큼, y축으로 4만큼 평행이동 해주면 됐다는 소리야.
평행이동
그러면 y-4의 제곱이 되고 y축으로 4만큼 평행이동하고 x축으로 얼마만큼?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만큼 평행이동 해주면 된다는 소리야. 됐나?
네.
사실 미적분 보다가 이 정도 보면 살짝 귀여울지도 몰라. 뭔가 복잡한 과정 잘 없잖아.
하나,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아? 이게 2차 곡선. 됐나? 근데 뭔가 표정 속에서는 이해를 다 하고 있다는 느낌이야.
됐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 긴장하지 마.
요거 2번도 볼까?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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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지금은 <laughs>
탄산 나와, 참아.
x, y 1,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3. 아, 지금쯤 딱 그건데 y는 1.
진짜.
애들이 강의를 안 본다고요?
아, 요 정도쯤에서 보통 한마디 해줘야 되는데. 근데 있잖아요.
아,
아, 이거 아 나온다는 순간 누구?
고!
아, 자,
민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지금 이거 본다 그러면 조금 <laughs> 수직. 자, 중점 볼까? 중점 좌표는 여기지? 1, 마이너스 1이다. 맞나?
네.
그리고 요렇게럼 될 거니, 여기 지나면서 요렇게럼 될 거니까 x제곱은 4py 되는데 여기서 뭐 p가 얼마다?
4PY.
여기서 요렇게잖아. P가 얼마게?
왜 중점을 1, 마이너스 1이라고요?
2만 마이너스 2요.
맞는데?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중점 2 아니에요?
1에서 마이너스 3까지 내려간 거예요.
아,
오케이. <laughs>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 되겠나?
마이너스. 네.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그래서 x제곱은 마이너스 8y인데 뭐? 요 점이 이제 꼭지점이 되잖아.
네.
평행이동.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네.
됐나? 와우, 간단해라. 장난 아니지? 응, 어디 갔냐?
5,
에이. 공식만 다 외워봐봐. <laughs> 공식 앞에 거 다 외우면 이거 초점, 좌표, 준선, 꼭지점 이런 거 이제 평행 이동해가지고 지금 원래 준선과 초점 주어지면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거는 한 개만 다 해줄까? 본다 그러면 이런 거야. Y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2y 플러스 17은 0 이렇게 됐는데 완전 제곱 된다면 2차가 있는 게 요거거든. 그래서 y제곱 마이너스 2y 나머지 넘겨. 그러면 8x 마이너스 17. 근데 완전 제곱 되려면 1 필요하니까 1씩 더해주면 되겠네. 그럼 얘가 어떻게 돼? y 마이너스 1의 제곱. 얘는 8x 마이너스 16이니까 8로 묶을 수 있지?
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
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할까? 요거 제곱은 4 곱하기 얼마의 x 마이너스 1일까요?
2, 5,
오, 개똑똑해. 자, 이 정도면 돼. P가 얼마?
2, 5.
됐나?
네.
그 다음에 꼭지점이 2, <laughs>
1, <laughs>
됐나?
넷.
다 나오잖아, 그러면.
어.
그래프도 같이 그려보면 좋겠다. 그거 다음 시간에 애들 있을 때 같이 한번 더 해보자. 이렇게 고치더라. 그래야지 사실 뒷부분에 있는 정의적인 내용은 사실 되게 간단한데 그냥 정의를 이용 안 하고는 문제가 안 보여. 그러니까 정의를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포물선은 뭐다? 초점과 한 점과 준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